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떡국떡 가지고 떡볶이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넓은 팬에 물을 끓여 주시고요. 이건 멸치팩입니다. 멸치 육수를 좀 내주실 거예요. 그 사이에 재료 손질할게요. 다른 야채는 안 넣어도 대파는 넣는 걸 좋아해서요. 대파 큼직하게 썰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바로 국물이랑 같이, 멸치 국물이랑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뎅도 간단히 손질할게요. 자, 먹기 좋은 크기로 대충대충 잘라주시고요. 오뎅은 이제 끓이고 나면 불기 때문에 조금 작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크기가 불면서 커져요. 오뎅 2장 정도 준비했고요. 다음에 떡은 한 주먹 정도 깨끗이 씻어서 불렸습니다. 자, 육수가 어느 정도 우러났으면 조금 꺼내시고요. 다음에 고추장을 한 큰술 넣어줄 거예요. 고추장 한 큰술. 보통 고추장하고 이제 설탕 듬뿍 넣어가지고 보통 이제 간을 맞추거든요. 오늘은 설탕 대신에 물엿을 좀 같이 써볼 거예요. 자, 고춧가루도 살짝 고운 고춧가루로 쓰도록 할게요. 고춧가루도 한 큰술 정도 넣었고요. 자, 단맛은 저는 이제 오늘은 물엿을 좀 사용해 볼 거예요. 조금 끈적끈적한 맛을 내볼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시면 조금 끈적끈적한 국물을 만들어서 조금 맛있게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조금 더 첨가할게요. 이제 단맛은 이제 맛을 보시고요. 조금씩 가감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떡볶이는 그래도 좀 달짝지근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단맛이 있는 게 좋아서 저는 조금 더 넣어봤어요. 자, 간이 딱 된 것 같고요. 자, 오뎅 하고 떡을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대로 한 소끔 끓여주시면 끝이에요. 아주 간단하죠? 자, 떡이 크지 않기 때문에 금방 익어요. 그래서 한번 바글바글 끓으시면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딱딱한 맛에 먹는 이 맛이 있어요. 이 쌀떡으로 끓이면, 떡국떡으로 끓이면 약간 딱딱한 맛에 먹는 쫄깃쫄깃한 맛이 있기 때문에 너무 푹 끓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쫄깃쫄깃 잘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된 거고요. 삶은 계란 같은 거 하나 준비해 주셨으면 바로 넣으셔서 먹으시면 그것으로 떡볶이 끝입니다. 자, 예쁜 그릇에 담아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예쁜 그릇에 담아서 자, 이렇게 떡볶이 완성입니다. 설날에 먹다 남은 떡국떡으로 만든 옛날 떡볶이, 국물 떡볶이입니다. 자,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달콤하고요. 매콤하고 바로 옛날 떡볶이, 그 아파트 상가에서 먹는 그 떡볶이 맛이네요. 여러분도 떡국떡으로 떡볶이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